90년생의 기상천외한 재테크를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제가 빠르게 말씀드릴 정보는 요즘 같은 하락장에 이것만한 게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OKX 런치풀인데요. 이 런치풀은 총 두 가지로 참여를 할 수가 있는데, 하나는 OKB 코인이고요. 하나는 테더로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이 테더를 가지고 비트나 이더, 다른 alt를 사기에는 조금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게 바로 짧게 예치를 하면서 코인을 파밍하는 건데요. 바로 이제 모멘텀 코인을 파밍을 할 수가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. 모멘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제 상장을 했고 국내 거래소에도 이제 빗썸이랑 업비트까지 상장을 한 코인이기 때문에 채굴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. 채굴 방법은 flash earn을 누르시면은 여기에서 OKB로 할지 테더로 할지 선택을 하신 다음에 subscribe를 하면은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. 아직 이틀 정도 남았기 때문에 빠르게 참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신규 고객도 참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신규시라면은 제가 하단에 링크를 둘 텐데 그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